안녕하세요. 구글이나 아마존 같은 회사를 내가 처음에 사서 안 팔고 계속 기다렸다면 얼마나 지금 부자가 돼 있을까? 이런 생각 저도 해봤고 누구나 주식 투자를 한다면 해봤을 것 같아요. 얼마 전에 제가 워렌 버핏의 제일 큰 스승으로 꼽히는 벤자민그레이엄의 책 현명한 투자자를 읽었어요. 그런데 이 책을 보니까 70년 전에도 투자자들이 저희와 똑같은 생각을 했더라고요. 벤자민그레이엄이 뭐라 그랬냐면, 보편적으로 성장하는 회사들은 미래에 대한 너무 긍정적인 기대 때문인지 수익이 성장하는 속도보다 주식 가격이 상승하는 속도가 더 빠르다. 반드시 주식을 싼 가격에 사야 하며 성장하는 회사에 주식을 샀다고 해도 싼 가격에 사지 않으면 투자에 성공하지 못한다. PE ratio가 20에서 25를 넘어가는 회사는 투자하지 않기를 권장한다. 두 번째로는 성장주들은 주식 가격이 움직이는 폭이 크다. 호황에는 평균 상승세보다 더 많이 올라가고 불황 때는 평균 하락세보다 더 많이 내려간다. 그러므로 타이밍을 잘 맞추면 큰 돈을 벌 수 있지만 마찬가지로 타이밍을 잘 맞추지 못하면 회사 자체의 성장하고 관계없이 주주는 큰 돈을 잃을 수 있다. 타이밍을 잘 맞춘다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기 때문에 도전하지 않는 쪽이 좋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기서 굉장히 공감 가는 부분이 많은 게 미래에 대한 너무 긍정적인 기대 때문에 매출이나 수익이 상승하는 속도보다 주식 가격이 상승하는 속도가 훨씬 빠르다는 거. 그리고 경기에 따라서 up and down이 너무 심하다는 거. 그 부분은 정말 70년 전이나 지금이나 똑같은 것 같아요. 그렇지만 동의할 수 없는 부분도 있었는데 70년 전에는 회사가 성장하려면 지금보다 훨씬 더 오랜 시간이 걸렸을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은 인터넷이 있어서 고객을 확보하고 비즈니스를 확장하는 시간이 예전에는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정말 빨라졌어요. 인터넷 때문에 많은 산업들이 바뀌고 있어서 그런지는 몰라도 예전에 비해서 지금은 시장 평균 PE ratio가 훨씬 더 높아졌고 성장 자체가 저평가돼 있다면 그 주식은 싸다고 말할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요즘은. 그레이엄도 성장할 회사를 초창기에 사서 끝까지 기다려서 돈을 버는 것이 돈을 버는 최고의 방법이라고 인정하고 있어요. 그런데 인간의 심리가 그렇게 오래 기다리기 힘들도록 설계되어 있어서 실제로 그렇게 돈을 많이 버는 사람들은 많이 없다고 해요. 그렇게 끝까지 기다릴 수 있는 사람들은 그 회사의 직원이거나 운영진의 가족이거나 아니면 관계자인 경우가 대부분이라고 해요. 이 사람들이 그렇게 오랫동안 주식을 팔지 않을 수 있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을 것 같은데 경영진을 곁에서 지켜보았기 때문에 회사에 흔들리지 않는 신뢰가 있을 수도 있고 관계자이기 때문에 주식을 팔 수 없는 사회적인 압력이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그레이엄의 말에 따르면 관계자가 아닌 보통 주주들은 주가가 성장할수록 불안함을 느끼고 주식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자신의 자산 중에 하나의 주식이 차지하고 있는 비중이 불균형하게 높아지면서 분산 투자를 해야 된다는 압박을 느끼게 된다고 해요. 그리고 주식이 떨어질 때마다 이미 번 돈을 빨리 현금화시켜야 된다는 심리적인 압박도 더불어 느끼게 된다고 해요. 현명한 투자자 책에서 이 부분을 읽고 느낀 점은 개인 투자자가 성장하는 주식을 사서 돈을 벌기 위해서는 회사뿐만이 아니라 회사의 운영진에 대해서도 깊게 공부하고 회사의 직원들이랑 이야기하면서 심도 깊은 이해도를 좀 만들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자산이 많이 불어나더라도 분산 투자하고 싶은 압박감이나 빨리 현금화시키고 싶어하는 압박감을 견딜 수 있는 평정심도 필요하다고 느꼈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